네, 이번 시간에 야화의 연주법을 설명드릴게요. 슬로우 락 주법은 똑같죠? 어떤 곡이든 한번 설명드리자면 살짝 기본법은 어, 십이 비트, 그러니까 세 단음표가 네 개가 되는 거예요. 한 마디 안에. 그러니까 코드가 한 마디에 하나 있을 때 E 마이너 같은 경우는 육, 처음, 처음에 육, 삼, 이, 일, 이, 삼 이렇게 여섯 번씩 묶는 거예요. 육, 삼, 이, 일, 이, 삼, 육, 삼, 이, 일, 이, 삼. 그러니까 총 열두 번이죠. 육, 삼, 이, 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일, 이, 삼. 코드가 두 개일 경우에는 그대로 육, 삼, 일, 이, D면 사, 삼, 일, 이, 삼. 그냥 반씩 나눠서 치면 굉장히 간단해요. 자, 그럼 여기서는 이 노래에서는 팔 마디에 쫙 별빛을 살라먹고 C에서 오, 삼, 이, 일, 이, 삼, 오, 삼, 이, 일, 이, 삼. 그 다음 D죠. 열 마디 사, 삼, 이, 일, 이, 삼, 십 마디. G가 G하고 비 세븐 한 마디씩, 아, 반 마디씩 육, 삼, 이, 일, 이, 삼, 비 세븐 E 마이너 육, 사 그 향기 그 C 다시 오, 삼, 이, 일, 이, 삼, 오, 삼 비 세븐 오, 삼, 이, 일, 이, 삼, 오, 삼, 이, 일, 이, 삼, 육, 삼, 일, 이, 삼. 자, 그 다음 십육 마디에서 이제 스트로크로 바뀌는데 이때 리듬 섹션이 하나 있어요. 처음에 이 세븐을 잡고 짠 치는 거야. 끊어줘야 돼요. 무량한 너 이렇게. 자, 처음에 이 세븐을 잡고 짠, 그 다음에 그리고 한번 리듬대로 짠 무량, 그 다음에 육 번 줄 E 플랫, 사 번, 삼 번 줄 E 플랫. 그러고 나서 다시 또 이렇게 두 개 옮겨서 육 번 줄 사 플랫, 삼 번 줄 사 플랫인데, 자, 이때 주의할 점은 이렇게 되면 오 번 줄을 사실을 소리를 내면 안 되네. 오 번 줄은 이, 이, 이 번 손으로 그대로 밑에 살짝 갖다 대면 뮤트가 돼요. 그러면 실제로는 뮤트 소리만 나지 소리가 안 나죠. 무량한 너의 기도하면서 단 업단 단. 자, 스트로크는 단 업단 단 업단 똑같아요. 자, 악센트가 양양약 강양약 양양약 강양약. 악센트가 각 네 번째 어 뭐 몇 몇 번째죠? 어 열아홉 번째, 열 번째 이렇게 들어가죠. 양양약 강양약 양양약 강양. 그러니까 여섯 번씩 봤을 때 각 네 번째 다 들어가요. 너의 기도 D 내 맘을 다 G 비 세븐 한 두 마디 한 번 더 있죠. 화사한 너의 웃음 이십이 마디 가슴에 남았는데 가슴에 남았는데. 자, 여기서 비 세븐을 보시게 되면 단단 업단 단 업단이죠.
이걸 넣은 이유는 리듬이 너무 단조로우니까 좀 약간 드럼에 둥두두둥 이런 뭐 뒷깎이 느낌처럼 네 리듬을 약간 풀어준 거야. 난 E 마이너 이제 E seven 어디로 가나 쉬워요. 그 다음에 D 뭐 이런 식으로 하다가 어디로 가나 하고 하고 E 마이너에서 바람이 부는데 C D 오늘도 날리며 D seven E 마이너 끝없이 기다 C B seven 다음에 비는 너는 야화 E 마이너. 자, 여기서는 육, 삼, 이, 일, 이, 삼, 육, 삼, 이 전주 첫 부분 똑같이, 똑같이 치는 것처럼 일 번 삼 플랫, 이 플랫 개방현 이렇게 되겠죠. 그러고 나서 이제 어 이제 다시 그 이번엔 그 노래가 다시 되돌 달센조로 돌아서 그대로 하시면 되죠. 이제 그 법, 법대로만 하시면 그대로 똑같이 진행이 돼요. 아주 어렵지 않게 연주할 수 있을 겁니다. 자, 전주만 잘 하시면은 나머지 거는 뭐 거의 기본 패턴이니까 그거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으로 연주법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